다양한 먹거리를 소개하며 대리 체험해주기도 하는 수많은 먹방 유튜버들. 때로는 엄청나게 매운 음식을 먹기도 하고 때로는 일반인이 접하기 힘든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설명해주기도 하며 때로는 엄청난 양의 음식을 먹어 보는 이로 하여금 혀를 내두르게 하는 먹방 유튜버들을 즐겨보는 사람들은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독자 기준 우리나라 먹방 유튜버 순위 탑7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감 있는 옥탑에서 요리와 먹방을 하는 컨텐츠를 선보여 큰 인기를 얻은 채널 흥삼은 다양한 음식을 옥탑에서 직접 만들어 먹기도 하고 야외 탐방과 대식 도전까지 진행하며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먹방 채널이지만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닌 시청자들과 인생 상담을 하는 등의 다양한 주제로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것 또한 많은 구독자들에게 끌리는 요소로 작용했던 것 같네요. 유튜브 채널 개설 1년 만에 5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달성한 후로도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애주가TV 참PD는 술을 즐길 줄 아는 애주가들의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컨셉으로 다양한 술 안주거리를 소개하는 컨텐츠가 주를 이루고 있는 채널인데요. 짧은 시간에 큰 인기를 얻은 이유는 다름 아닌 솔직함으로 그는 소개하는 안주거리가 맛이 없는지 맛이 있는지 솔직하게 방송에 소개하여 호평을 얻고 있으며 다양한 구독자 참여 컨텐츠와 이벤트를 준비하여 구독자와 소통하는 방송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크기의 대왕 돈가스 미션을 최초로 성공한 여성 유튜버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쯔양. 쯔양은 고기 15인분을 먹고 바로 이어 연어 반마리와 케이크 3판을 해치우는 등 가냘픈 외모와 달리 엄청난 양의 음식을 마치 지우개로 지워버리듯 먹어치워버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쯔양이 꾸준한 인기를 얻는 비결을 꼽자면 바로 구독자와의 소통을 들 수 있겠는데요. 그녀는 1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현재에도 유튜브 영상 댓글에 답장을 자주 하고 있으며 모든 댓글에 하트를 눌러 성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니잇츠 채널은 ASMR을 주 컨텐츠로 하는 먹방 채널인데요. 엄청난 양을 먹거나 자극적이고 매운 음식을 먹는 다른 채널과는 다르게 주로 한 가지 음식을 소량만 먹는 채널인 미니잇츠는 일반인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만한 음식을 준비하여 화면에 오로지 입과 음식만 등장하며 군더더기 없는 먹방을 시전하죠. 이 때문에 미니잇츠는 깔끔한 화면과 실감나는 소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유디티는 라면 먹방으로 유명한 먹방 채널인데요. 수많은 종류의 라면 먹방을 할 뿐 아니라 라면과 함께 다른 음식들의 먹방도 진행합니다. 방송 시간대가 주로 늦은 밤이라 많은 사람들이 출출함을 느낄 시간대이며 야식을 찾는 시간대로 밤이 되어 출출함을 느끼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건장한 체격과 훈훈한 외모뿐 아니라 활발한 성격과 예의 바르고 정직한 말투 등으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며 잘 먹고 또한 많이 먹는 유튜버로 유명한 도로시. 과거 싸이월드가 유행하던 시절 남상미, 구혜선, 박한별 등과 더불어 1세대 얼짱으로도 유명했던 그녀는 일반인들은 먹기 힘든 매운 음식을 먹는 먹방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녀는 우리나라 음식뿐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글로벌한 음식들을 먹방 주제로 선정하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구독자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떵개떵은 형인 개떵과 동생인 떵개가 함께 운영하는 형제 유튜브 채널인데요. 주로 먹는 소리를 살려 음식을 먹는 컨텐츠인 식사를 합시다가 주 컨텐츠이지만 그 밖에도 농촌에서 다양한 먹거리를 먹어보는 떵개새끼엔 인간극장 등 다양한 컨텐츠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떵개떵의 두 주인공인 떵개, 개떵 형제가 주고받는 재치있는 입담과 주제별로 명확하게 구분된 영상 컨텐츠로 넓은 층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나라 먹방 유튜버의 구독자 순위 탑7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